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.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기업으로 땅을 받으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르리라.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 마음 정결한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. 화평케 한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의를 위하여 핍박받으면 천국이 저희 것이라. 나를 인하여 핍박을 받고 거짓이 너희 것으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. 아멘. 기뻐하고 즐거워하라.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. 너희 전에 선지자들도 핍박을 받았느니라. 1절부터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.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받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기업으로 땅을 받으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르리라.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고 아멘. 마음 정결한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. 하는 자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핍박받으면 천국이 저희 것이라. 나를 인하여 핍박을 받고 거짓이 너희 것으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. 하늘에서 상이 크니라. 너희 전에 선지자들도 핍박을 받았느니라. 핍박을 받았느니, 핍박을 받았느니라. 핍박을 받았느니라.